박근혜 대통령은 창조경제를 통해 과학기술과 정보통신기술을 전 산업에 적용함으로써 새로운 생산성과 부가가치를 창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미래창조과학부 업무보고에서 과거와 같이 일부 대기업과 정부 중심의 성장 전략으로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창조경제 실현을 위해 무엇보다 창의적 인재 양성과 건강한 창업 생태계를 구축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점도 역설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창조경제 박람회 같은 것을 통해 새로운 인재를 발굴하고 국가의 인적 자산을 늘리되 외국에 나가 있는 우리 인재들도 조국을 위해 헌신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함께 업무보고에 나선 방송통신위원회에는 콘텐츠 산업 육성과 미디어 발전을 위해 방송의 공공성과 공정성에 대한 국민의 불신이 없도록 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원자력 안전위원회에 대해서는 국민이 원자력의 안전성을 믿을 수 있도록 사건 사고를 예방하고 과감하게 정보를 공개해 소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